안녕하세요. 저는 크리스마스 캐럴이라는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이 책의 주인공인 스크루지 영감은 처음에 크리스마스를 싫어했지만 유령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에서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. 스크루지 영감은 원래는 부자고 욕심쟁이였지만 자기가 한 잘못이 뭔지 알고 고쳤습니다. 그리고 책 내용이 유령이라는 단어가 나와서 조금 무섭긴 하지만 되게 실감나고 재미있는 책입니다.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